ATH 코인, 새로운 도약의 시작일까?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ATH 코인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21선을 살짝 상회하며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이 3671만 4,532로 나타났으며, 24시간 최고가는 120, 최저가는 117로 기록되었습니다. 거래량이 증가한 시점에 주가는 117에서 120까지 상승했으나 이후 조정받아 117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약화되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ATH 코인의 RSI는 42.86으로 중립 영역에 위치합니다. 과거 30 이하일 때 강한 매수세가 발생했으며 70 이상일 때 과매수로 조정이 일어난 바 있습니다. 최근 RSI의 하락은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반등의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ATH 코인의 현재 스토캐스틱 값은 12.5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과거 유사한 값에서 반등이 발생했던 사례가 있으며 이번에도 단기적으로 매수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이전에도 스토캐스틱 값이 20 이하일 때 강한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MACD와 신호선. MACD는 2.15, 신호선은 2.69로 나타나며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MACD 히스토그램이 음의 값을 기록하며 매도 신호를 강화하고 있지만 과거 이러한 패턴이 반등의 초입이 된 사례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볼린저 밴드. ATH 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하단 111.71에 근접하고 있으며 상단 122.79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밴드 하단에 위치할 경우 통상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간주됩니다. 과거에도 밴드 하단에서 반등한 사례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ATH 코인의 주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23.6% 수준인 116.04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주요 저항선은 121.0, 지지선은 110.49로 분석되며 이 수준에서 강한 매도 또는 매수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 동안 ATH 코인의 최고가는 150, 최저가는 99.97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4천만이며 변동성이 크지 않은 편입니다. 현재 주가는 저점 대비 약 17% 상승한 상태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ATH 코인은 최근 3년간 200선을 중심으로 횡보하며 강한 저항선과 지지선을 형성했습니다. 3년 최고점은 180, 최저점은 90으로 현재 주가는 중간 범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최고점을 기록했던 시점은 강한 매수세가 나타났던 주요 구간으로 분석됩니다.
총평 ATH 코인의 지표들은 단기적으로 과매도 상태에 진입했음을 시사하며 반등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MACD와 거래량의 약세가 지속된다면 추가 하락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피보나치 23.6%와 볼린저 밴드 하단이 중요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장기적 관점에서 주봉 차트상의 주요 저항선과 지지선 분석이 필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